묵상이 있는 칼럼. 숫자에 연연하지 않기. 거기서부터 비교가 시작됩니다. 사무엘상 18장 8절 말씀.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우리는 비교라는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비교라는 녀석의 잣대는 언제나 숫자일 때가 많습니다. 상대의 숫자를 보고 나의 숫자를 보면서 연연하기 시작할 때 더 이상 신앙생활의 목표가 올바로 형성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좋은 뜻을 가지고서도 숫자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떤 목표된 숫자를 향해 달려가는 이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목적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흔히 큰 교회, 작은 교회라고 교회를 구별해서 부릅니다. 그런데 이 구별이 단순히 정말 교회 건물의 크기가 큰 교회와 작은 교회를 지칭하는 말만은 아님을 아실 겁니다. 성도가 많은 교회를 큰 교회, 혹은 부흥한 교회, 혹은 좋은 교회로, 성도가 적은 교회를 작은 교회, 혹은 개척교회, 혹은 성장해야 할 교회, 혹은 정체된 교회, 혹은 뭔가 문제가 있는 교회로 생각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어느 집사님이 저에게 도대체 몇 명 이상이면 성도가 많은 것이냐는 정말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솔직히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역시 큰 교회를 보면서 부러워했던 것이 사실이고 성도의 숫자 등 여러 가지 숫자에 연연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바라건대 큰 교회, 작은 교회라는 분류는 숫자가 아닌 단순하게 건물의 크기만을 이야기하는 것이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숫자에 그렇게 연연하게 되는가 생각해보면 답은 아주 쉽습니다. 가장 빨리 눈에 띄기 때문입니다. 가장 쉽게 상대방에 대해서 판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별스타그램 팔로워가 몇 명, 너튜브의 구독자가 몇 명, 그 숫자만으로 그 사람의 위치와 능력이 판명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일주일에 몇 번의 예배를 드리고 하루에 성경을 몇 장 읽고 기도를 얼마나 하며 전도한 사람이 몇 명인가, 그 숫자로 그 사람의 신앙을 판명하려고 하는 의도가 이 숫자를 연연하는 마음속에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그 숫자에 연연하고 그 사람의 숫자와 비교하면서 정말 내 신앙은 엉망이구나 자책하면서 한숨을 쉬기도 합니다. 40일 금식기도는커녕 한 끼 금식기도도 너무 어려운 나는 정말 그리스도인도 아니라는 데까지 마음이 가버립니다.
사무엘상 18장 본문을 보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승리했습니다. 물론 다윗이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이 중요했지만 분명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모든 성읍의 여인들이 노래하고 춤추고 환호성을 지른 것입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그렇게 노래하고 춤추며 환호했던 첫 번째 인물은 다윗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사울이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 죽이고 군인들과 함께 돌아올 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성읍에서 여인들이 소구와 꽹과리를 들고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환호성을 지르면서 사울 왕을 환영하였다. 이스라엘의 대표는 아직 사울 왕이었습니다. 왕의 부하였던 다윗의 승리는 곧 이스라엘의 승리이면서 결국 사울 왕이 승리한 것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모든 환호의 대상은 왕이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사울이 얼마나 흐뭇했을까요? 두 손을 흔들며 환호에 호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 가득했던 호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여인들의 노래 가사가 귀에 들렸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위한 환영이 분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다윗을 위한 환영식으로 바뀐 듯 착각하게 됩니다. 이때의 여인들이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다. 사울은 수천 명을 죽이고 다윗은 수만 명을 죽였다. 왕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너무도 듣기 싫은 소리였을 것입니다. 충분히 그런 질투의 마음이 생기는 것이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사울 역시 인정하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40일 동안이나 아무도 나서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던 이스라엘을 구원한 이가 다윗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여인들의 찬양은 타당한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노래를 듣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다윗의 손을 들고 같이 환호해주며 다윗을 칭찬했다면 얼마나 대인배다운 왕다운 모습이었을까요? 하지만 숫자에 연연한 사울은 이내 비교를 시작합니다. 옹졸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장군이 칭찬받는다는 것은 결국 그 장군을 발굴한 왕에게 영광이 돌아가는 것임을 정녕 사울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 말에 사울은 몹시 언짢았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다. 사람들이 다윗에게는 수만 명을 돌리고 나에게는 수천만 명을 돌렸으니 이제 그에게 더 돌아갈 것은 이 왕의 자리밖에 없겠군 하고 투덜거렸다. 다윗은 생각조차 하지 않는 왕의 자리까지 마치 탐내고 있다는 착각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숫자에 연연하는 비교가 무서운 것입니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오르게 만듭니다. 그러니 방금 전까지 나의 훌륭한 장군 다윗은 사라지고 시기 질투의 대상으로 다윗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날로부터 사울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은 다윗을 의심하고 시기하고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그날부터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의심하기 시작하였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여러분, 숫자에 연연하는 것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숫자에 대한 판단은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실 것입니다. 적은 숫자에 연연하고 큰 숫자를 쫓아가는 비교의 삶으로는 결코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숫자에서 자유로워지셔야 합니다. 건강한 비교일지라도 비교의 삶을 버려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숫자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중심, 핵심에 더 관심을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누군가와 자신을 비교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숫자에 연연하는 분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생각만으로도 너무 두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숫자에 연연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99마리의 양을 두고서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을 찾아 나서는 그 마음을 가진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도 당연히 숫자보다 훨씬 더 중요한 가치에 마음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지자 말년에 숫자에 연연하며 외로움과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한 선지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눕니다. 그리고 선지자의 후계자로 눈에 보이는 것만 연연했던 자신의 시종을 깨닫게 해준 선지자의 이야기로 짧은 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엘리야가 대답하였다. 나는 이제까지 주 만군의 하나님만 열정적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주님의 제단을 헐었으며 주님의 예언자들을 칼로 쳐 죽였습니다. 이제 나만 홀로 남아있는데 그들은 내 목숨마저도 없애려고 찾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돌이켜 광야길로 해서 다마스쿠스로 가거라. 거기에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시리아의 왕으로 세우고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그리고 아벨 므홀라 출신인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서 네 뒤를 이을 예언자로 세워라. 하사엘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는 사람은 예후가 죽일 것이고 예후의 칼을 피해서 도망하는 사람은 엘리사가 죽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에 7,000명을 남겨놓을 터인데 그들은 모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입을 맞추지 아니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강한 군대가 말과 병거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시종이 엘리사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걱정하였다. 큰일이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엘리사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간구하오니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아멘.